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형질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왜 안 하냐 바로 돌아왔는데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Let's get it. 왜냐면 제가 토요일에 하게 되었습니다. 토요일에 좋아할 테니 걱정 마시고 잘 참으시고 하세요. 그리고 그 자동차 역사 있잖아요. 그것도 다 사라져서 계정이 다 날라갔어. 무슨 말이냐? 이게 무슨 말이냐? 이게 무슨 말이냐? 왜냐하면 바로 계정이 다 날라가서 그럽니다. 새로운 계정을 만들 테니 그걸로 형질러 유튜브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자동차 역사는 바로 일주일이나 모레 아니면 내일 만들겠습니다. 그럼 바이, 안녕.